예, 안녕하세요. 2022년 4월 23일 토요일입니다. 예, 오늘 오전에 사무실 근무를 하고 오후에 이렇게 주말 농장 나와서 농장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복분자밭 관리 4월 20 오늘 3일 전후에 해야 될 관리 한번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하고 있는 것은 지금 내일 모레 26일, 뭐 25, 26 그 정도 즈음에서 지금 비가 많이 온다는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밭이 지금 이렇게 보면 그 배수로가 그 유공간을 넣은 그런 그 암거 배수가 아니고 겉으로 드러난 이런 배수로, 즉 망 그리고 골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골로 이렇게 물이 흐르는, 즉 명거 배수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그 밭을 조성한 지 이제 만으로 2년, 그래서 그 비가 많이 오고 이럴 때 흙이 조금씩 내려오고 퇴적물, 즉 낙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내려와서 이렇게 배수로, 오늘 배수로 정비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예, 물 빠짐이 좋아야지 이 복분자는 생육이 좋습니다. 이 천근성 작물이기 때문에 배수에 특별히 신경을 써야 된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비가 예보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하고 있는 것은 이렇게 이제 2년 만에 배수로 지금 그 쌓인 이 퇴적물, 그리고 조금씩 높아지는 흙, 이 차에 조금 더 낮게 낮춰서 한 3년 정도는 다시 이 부분을 손을 대지 않도록 흙을 조금 파내고 있습니다. 배수로 부분을 이렇게 우측도 팠고요. 이렇게 파낸 부분의 흙은 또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렇게 두둑이 좀 낮은 부위, 낮은 부위 조금씩 이렇게 보태서 두둑에 살을 좀 더 찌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또 복분자 생육이 좋아지고 하니까 이렇게 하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 다음으로 이 시기에 이제 해야 될 관리입니다. 최근에 제가 그 풀과의 전쟁을 지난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그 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한꺼번에 다 약을 치지 못하고 먼저 제초제 살포를 했었습니다. 이 보시면 표시가 나는 게 그 하루에 두 통씩 하다 보니까 이건 지금 지난 월요일 날, 오늘 토요일인데요. 월요일 날 살포한 예, 월요일날 제초 살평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좀 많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죽은 게 보이죠? 예, 요 두 골은 월요일. 참고로 저는 약은 그 바스타와 물, 그 바스타 한 병, 500ml 한 병 가지고 물 5말, 5말, 그러니까 한 말에 100cc. 그리고 풀 안 나는 약, 풀 좀 덜 나도록 풀 안 나는 약 아리 알라 유제 300ml짜리 한 말에 60cc, 역시나 5말. 예, 그렇게 해서 한 말에 60cc 해가지고 넣고요. 전착제, 예, 아리 전착제 한 마리에 10cc 그렇게 혼용했습니다. 여기 지금 그 화요일날 친 상태입니다. 아까 월요일보다는 덜 죽었죠? 예, 그래도 좀 많이 죽고 있습니다. 화요일 친 곳이고요. 다음 이쪽이 지금 수요일날 쳤습니다. 수요일 점점 좀 푸른 기운이 조금 더 보이죠? 이쪽도 수요일. 그리고 이쪽은 목요일이 아닌 어제 금요일날 쳤습니다. 금요일, 이렇게 금요일 좀 덜 죽었죠? 이렇게 차이 나는데, 이렇게 일단 먼저 제가 풀약을 쳐서 풀과의 전쟁을 잠시 제가 휴전을 하기 위해서 우선 약을 쳐놓고 이렇게 무성하게 자란 풀을 우선 잡아놓고, 다음에 단계로 제가 이제 지난해 폈던 이 제초 매트를 펴야 되는데요. 제초 매트는 바로 펴진 않고 이렇게 풀약 쳤는 것들이 좀 마른 상태 되고 나면 그때 펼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 제초 매트를 펴게 되면 아무래도 그 빛이 차단되고 하기 때문에 그 뿌리 생육에는 좋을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제초 매트 펴면 엄청 뜨겁거든요. 그래서 이 천근성 작물인 이 복분자에 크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좀 늦게 펴는데요. 늦게 펴고 또 복분자를 따고 나면 제가 8월달 이제 찬바람이 불면 또 이 풀은 또 생육이 좀 느리거든요. 찬바람이 불면 이 제초 매트는 다시 제가 이렇게 편 것을 다시 이렇게 긋습니다. 그래야지 뿌리가 깊이 들어간다. 왜냐하면 그 뿌리는 그 굴지성 해가지고 어두운 곳으로 찾아 들어갑니다. 어두운 곳으로. 근데 이 제초 매트를 펴게 되면 문제 뭔가 하면 이게 검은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천근성 작물인 이 복분자 뿌리가 지상부로 올라옵니다. 방향이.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이 복분자를 생육을 좋게 하려면 이 제초 매트는 되도록이면 최대한 늦게 피는 것이 좋다. 최대한 늦게. 그래서 저는 제초 매트는 최대한 5월 달에, 5월 한 10일 전후에 제가 펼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아직 복분자를 따르면 한 달은 더 남았거든요. 복분자 수확이 한 6월 10일, 그때 시작해서 6월 한 24일 그렇게 수확이 되는데요. 일단 제초 매트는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이제 이 복분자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마디마디 눈에서 이렇게 마디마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곁순이 나오면서 이게 결과지입니다. 이 줄기가 결과 모지고 잎에서 나오는 곁순이 결국 결과지인데요. 지금 이렇게 이제 꽃이 맺히고 있습니다. 꽃이. 그래서 이제 다음 단계로는 뭘 해야 되느냐 하면 개화전 방제. 이 복분자는 이게 씻어 먹기 곤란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개화전 방제를 두 번 합니다. 개화 직전에도 한 번 더 하고요. 하는데 지금 타이밍상 그래는 못 하겠고, 일단은 이번에 내일쯤 미리 비가 오기 전에 한 번 더 방제를 하고, 이 꽃이 피는 상태를 봐서 또 화요일 전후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비 온 다음에 한 번 더 방제할 그럴 생각입니다. 그러고 나서 꽃이 지고 나면 수확할 때까지는 이제 꽃이 지면 결국은 우리가 먹을 열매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방제를 하지 않는다. 왜? 나도 먹고 또 이 복분자를 사가져가는 고객들도 이걸 깨끗한 걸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꽃이 진 이후에는 방제 계획이 없다. 그러면 요 시기에 이제 방제해야 될 것은 뭐냐? 방제해야 될 것은, 요 시기에 방제해야 될 것은 기본적으로 복분자에는 가장 많이 생기는 것이 점무늬병입니다. 점무늬병. 그리고 또 잿빛 곰팡이병, 그리고 응애, 살충으로 응애, 그리고 노린재. 그 정도만 특별히 신경 쓰면 됩니다. 복분자에는 그리고 참 총채벌레도 있습니다. 총채벌레. 그러니까 점무늬 잿빛 곰팡이, 그리고 총채, 총채벌레하고 그리고 노린재, 이렇게 제가 그 약을 처방을 해서 살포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꽃이 피기 직전에는 그 수정 증가하고 그리고 과실 비대 이런 도움이 되는 영양제 제가 살포할 계획인데요. 살포할 제가 영양제는 트리그 B, 그리고 그 수정을 돕기 위해서 대유 허니문 골드, 이렇게 지금 살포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살균제, 살충제는 아마 제 유튜브를 보시고 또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는 점무늬병 방제를 위해서 그 영일 바이오나 아니면 포리옥신, 아마 아니면 프로겐, 그 중에서 아마 그 제가 살균제 선택할 것 같고요. 그리고 살충제는 그 모벤토가 진딧물 깍지 뭐 이런 쪽이거든요. 응애도 일부 됩니다. 모벤토. 그리고 그 살충제는 또 노린재 때문에 제가 팬텀을 넣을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살포할 계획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참고로 작년도에는 꽃이 저들 지역에 4월 27일 날 꽃이 폈는데요. 오늘 23일, 4일 뒤인데 4월 27일에는 지금 상태 봐서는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좀 좋아지면 필 수도 있는데 피지 않을 것 같고, 제가 봐서는 금년도에는 한 5월 1일 전후에 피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복분자의 생육 상태입니다. 생육 상태. 이렇게 보면 곁순이 얼만큼 쭉쭉 뻗어 나오느냐, 예, 쭉쭉 뻗어 나오느냐, 이런 부분도 봐야 되고요. 그리고 잎의 상태가 말 그대로 널널하게 노리냐 아니면 짙으냐 이런 걸 봐야 됩니다. 이게 잎이 전체적으로 좀 누린 맛이 난다 그러면 그 질소질 부족이다. 질소질. 그러니까 엽면 시비할 때 좀 질소질이 있는 것을 엽면 시비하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수정률 증가 뭐 이런 거 할 때는 기본적으로 칼슘제 그리고 아연, 붕소, 이런 것이 있는 것이 좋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약 방제할 때 영양제를 농협에 가면 팝니다. SB 미네랄, 질소현상 가리와 붕소, 칼슘, 그리고 아연 이런 미량 요소가 포함되어 있는 SB 미네랄 같이 혼용해서 살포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단계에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 보면 묶는다고 다 묶었지만은 이렇게 안 묶인 부분들도 간혹 있어요. 지금 이게 지금 현재는 지금 꽃이 아직 안 폈고 이제 과일이 안 달려 가지고 복분자가 이게 우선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지금 막상 보려니까 또 안 보이네요. 보자. 저기 있네. 이렇게 안 묶인 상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은 이제 이렇게 이런 부분에 복분자 달리면 이렇게 내려지고 바람 불면 이게 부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어쩌다 안 묶인 거 있으면 이렇게 한 번씩 다니면서 이런 결속기로 이렇게 결속을 해주는 것이 좋다. 이렇게 여기 한 번 더 해야 될 일입니다. 요 시기에 해야 될 관리입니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예, 오늘은 제가 4월 23일 전후에, 지금부터 이제 꽃이 피기 전후에 복분자 관리 해야 될 것들, 이런 말씀 한번 드려봤습니다. 참고로 저는 꽃이 피기 직전에 그 물관리, 물관리 참 설명 안 드렸네요. 제가 물관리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과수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개화 10일 전, 최소한 개화 일주일 전부터, 꽃이 피기 일주일 전부터는 물이 진짜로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가뭄이 타지 않도록 그 물을 주셔야 된다. 지금 보면 거칠이 마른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파볼까요? 이쪽은 여기 점적이 안 들어왔나? 여긴 좀 말랐다. 여긴 좀 물이 있네요. 이렇게. 점적 끝에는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다. 예, 제가 어제도 물을 펐는데 저 부분은 좀 안 좋네요. 이야, 이게 또 문제가 있네. 끝부분까지 점적이 안 들어왔네요. 이야, 이거 물을 한번 더 줘야 되겠다. 예, 이 압이 약한지 이게 8골을 한꺼번에 줬는데 4골씩 해서 한번 제가 압을 좀 더 높여 가지고 물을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시기가 물이 참 많이 필요한 시기거든요. 그런데 습기 봐서는 지금 그렇게 뭐 많이 마른 상태는 아닙니다. 예, 이렇게 그 물 관리 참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현재 아이고 여기 보시면 지난번 제가 두릅 이야기를 한번 했는데요. 지금 딱 먹기 좋을 정도로 지금 겨순이 자라고 있습니다. 요 두릅 겨순 따는 것, 이 부분하고 제가 조만간에 제가 소병으로 이렇게 그 도라지, 제가 지난번 6년근 만드는 방법 한번 영상 제가 올려드렸는데 추가해서 이 도라지 관리하는 방법 요것을 조만간에 한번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 예, 도라지는 이렇게 그냥 생긴 대로 이렇게 키우면 나중에 도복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 시기 되면 제가 이렇게 순을 따가지고, 사실 순 이거 먹어도 됩니다. 이거 순채소로 아주 좋습니다. 이게 이 상태에서 따 먹으면 반찬도 끓여도 좋고요. 말려서 묵나물 해도 되는데, 요런 부분 도복을 방지하는 방법, 요런 부분은 별도로 제가 영상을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복분자 이야기 하면서 인사를 대신하겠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오늘 다 날씨 너무 좋네요. 자, 이런 봄날 이제 코로나도 완화됐으니까 저 여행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예, 늘 좋은 날 되시고 많이 웃는 건강한 웃음이 늘 함께하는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